네, 안녕하세요. 비브라늄입니다. 칠월 십오일 엠엘비 두 경기 전문 분석, 나머지 경기 코멘트 시작하겠습니다. 네, 앞서서 지금 실버방 분석 이렇게 되고, 골드방 분석도 이렇게 되고, 플래티넘방 분석도 이렇게 됩니다. 오늘은 전부 적중이 안 났네요. 죄송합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분석하는 비브라늄이 돼서 구매자분들께 네, 만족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부터 엠엘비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애틀 엘에이 에인절스 경기입니다. 이번 경기 시애틀의 선발 길버트의 뛰어난 방어율로 이번 경기 호투 가능성이 충분해 보입니다. 시애틀 핵심 타자 랄리 선수도 이번 경기 좋은 타격감으로 시애틀의 승리를 위해 기여할 것입니다. 하지만 콘트레라스 선수는 길버트에 비해 부진한 성적을 가지고 있고 불안불안합니다. 또한 이, 삼 이닝만 소화해서 불펜의 부담이 큰 것도 사실이고요. 두 팀의 최근 경기 성적을 봤을 때는 시애틀이 더 우세한 타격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직전 경기 두 경기 시애틀이 졌다 하더라도 이번 경기는 시애틀의 타선이 보여줄 것 같습니다. 따라서 시애틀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피츠버그 시카고 화이트삭스 경기입니다. 일단 피츠버그 선발 투수 켈러와 시카고 화이트삭스 선발 투수 슈스터를 비교하는 게 웃긴데요. 켈러의 성적이 슈스터에 비해 너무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번 경기에서 슈스터가 켈러보다 호투를 할 가능성은 저는 적다고 봅니다. 또한 피츠버그의 불펜진은 홀더만과 채프먼 둘 다 안정적인 성적을 보이고 있고요. 하지만 피츠버그의 불펜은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피츠버그의 불펜이 더 신뢰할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격도 피츠버그가 앞서서 공수 모두 피츠버그가 우세합니다. 따라서 피츠버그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음에는 엠엘비 짧은 코멘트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카고 컵스랑 세인트루이스 경기입니다. 세인트루이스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마이애미 신시내티 경기입니다. 신시내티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음에 뉴욕 양키스 볼티모어 경기입니다. 뉴욕 양키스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콜로라도 뉴욕 메츠 경기입니다. 뉴욕 메츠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클리블랜드 템파베이 경기입니다. 클리블랜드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다저스 디트로이트 경기입니다. 다저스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캔자스시티 보스턴 경기입니다. 보스턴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워싱턴 밀워키 경기입니다. 텍사스 승, 휴스턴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말실수를 했네요. 애틀란타 샌디에이고 경기입니다. 애틀란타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미네소타 샌프란시스코 경기입니다. 미네소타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오클랜드 필라델피아 경기입니다. 필라델피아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토론토 애리조나 경기입니다. 애리조나 승 그리고 오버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오늘 분석을 마쳤는데요. 네, 분석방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저희가 오 연승을 했죠, 주력픽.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주력을 틀렸는데 내일 다시 연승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요. 지금까지 비브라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